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정보처리, 산업기사, 그리고 기사 시험 종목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어, 몇 가지 어, 설명을 드리고자 이번 동영상 남깁니다. 아, 앞서 큐넷 그 국가기술자격시험 이십이 년도 시험 일정문 공지문을 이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삼 회차부터 이제 기사 전체 종목, 전체 종목이 이제, 어, 피비티 방식을 폐지하고 본격적으로 씨비티 시험 방식으로 시행이 된다라는 사실을, 어, 여러분들 충분히 내용을 숙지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나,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큐넷의, 어, 공지문으로 올라와 있는 이십이 년도 일 년치 시험 일정표 공문을 다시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씨비티 시험 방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 이제 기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쨌든 정보처리 기사나 산업기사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타 다른 종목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어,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참고해서 읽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어, 이 회차까지는, 자, 이 회차까지는 컴퓨터용 사인펜을 사용했었죠. 그리고 오엠알 카드 방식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시험장이 어디로 돼 있었냐면 주로 학교였습니다. 학교. 그래서 뭐 공업고등학교 교실, 그 다음 뭐 중학교 교실, 학생들이 사용하는 교실로 시험장이 주로 지정이 됐었는데, 자, 이것들이 이제 싹 바뀌게 되겠죠. 자, 삼 회차부터는 기사 전체 종목이 산업기사 포함입니다. 산업기사 포함. 자, 산업기사 포함. 전부 다 씨비티 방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제는 컴퓨터가 여러 대, 아, 준비가 되어 있는 컴퓨터실이 시험장으로 지정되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큐넷 사이트에서 예약을 하겠죠. 큐넷 사이트에서 접수 첫날 오전 열 시에 예약을 아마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아마 산업기사와 기사 예약 시작 시간이나 날짜가 분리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날짜는 제가 보니까 같은 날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예, 아마 예약 시작 시간이 서로 나뉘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예상이에요. 공단 측에서 이렇게 공지를 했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아직까지는 가능성입니다. 같이 예약하게 되면 이게 적이거든요. 대기열이 아마 엄청 폭주를 할 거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바로 그거죠. 산업기사를 이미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혹시나 아직 안 보신 분들이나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드리면, 자, 기사 종목도 앞으로는 한국산업인력공단 각 지역별 지사에, 어, 주로 그 존재하는 컴퓨터실이 이제 필기시험장으로 지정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여타 국비지원센터, 그 다음에 또는 사설학원, 네, 이런 학원들이 앞으로, 어, 필기시험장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준비물을 이제 뭘 챙겨가야 되느냐? 당연히 준비물은 수험표, 네, 수험표 웬만하면 챙겨가세요. 네, 이것까지는 제가 언급 더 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분증, 자, 그 다음에 검정색 볼펜, 그리고, 어, 연필이나 샤프 이런 거를 챙겨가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공학용 계산기. 자, 이렇게 됩니다. 연필이나 샤프, 검정색 볼펜은 왜 가져가는 거냐면, 아니 컴퓨터용 사인펜을 안 쓰는데 대신에 왜 검정색 볼펜을 가져가느냐? 이유가 있어요. 자, 이유는, 어, 씨비티 시험장은 일단은 컴퓨터를 사용하는 거죠. 컴퓨터를 사용해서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마우스를 이용한 버튼 클릭으로 정답을 마킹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계산 작업이 필요한 경우 또는 단어에 대한 어떤 뭐, 어, 이해 작업을 위한 기타 메모 작업을 위해서 빈 종이를 하나씩 줍니다.
빈 종이를 응시생들에게 원하는 응시생한테는 지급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빈 종이에다가 내가 메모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빈 종이는 나중에 시험이 종료되고 와서 반드시 반납 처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문제 유출 방지 차원에서 그런 거죠. 그래서, 어, 규정상 반드시 반납 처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빈 종이에 메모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분증을 포함한 수험표, 검정색 볼펜, 연필, 샤프 등을 가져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특징은 어, 이 회차까지는 분명히 그랬어요. 이 회차까지는 어, 시험지를 가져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전자문제집 컴씨비티 닷컴에 문제가 등록이 가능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그게 안 된다 이거죠. 이 회차까지는 이게 됐어요. 근데 이제 삼 회차부터는 이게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문제지는 삼 회차부터는 이제 가져갈 수 없다. 따라서 별도의 아르바이트생을 활용한 문제 정보 수집 작업이 있지 않는 한, 문제, 어, 수집 정보 작업이 있지 않은 이상은 어떻게 된다? 앞으로는 네, 공개 문제가 없다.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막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이유가 있죠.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정보처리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잘 들으셔야 돼요. 정보처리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앞으로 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과목이 개편돼서 더 이상 공개 문제가 정보처리산업기사의 경우에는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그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정보처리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전자문제집 사이트를 들어가셨을 때, 자, 전자문제집 사이트를 들어가셨을 때, 자, 여기에 정보처리기사 거를 보셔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정보처리기사. 기사 선택하셔서 여기에 정보처리기사라고 돼 있는 종목 있죠? 얘를 선택을 하시고, 자, 이 회차, 그러니까 삼월 오일 거가 일 회차였고요. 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거가 이 회차였어요. 자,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앞으로 삼 회차 이후부터는 문제 공개가 여기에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십 년도 거부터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의 공개 문제지를 이용해서 여덟 개의 정보처리기사 공개 문제 회차 분량을 이용해서 공부를 하면 산업기사 필기가 합격선이 가능하다. 네. 이거를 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앞서 동영상을 한 번 더 언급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그걸 다시 한번 좀 찾아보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정보처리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역시 동일합니다. 앞으로 공개 문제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덟 개 공개 문제 분량을 이용해서 어, 반드시 학습이 권장이 됩니다. 네, 정보처리 산업기사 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이 여덟 개 공개 문제를 잘 꼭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특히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예, 이천이십일 년도 것까지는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이십일 년도 공개 문제까지는 이제 의미가 없어요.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씨비티로 바뀌다 보니까 이제 또 이 단점이 이런 게 있지만 장점도 있죠. 자, 씨비티 시험으로 진행되게 되면 그 자리에서 시험 답안 제출을 완료하자마자 바로 점수 결과가 뜹니다. 그래서 내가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 대신에 스마트폰을 이용한 점수 결과 화면 사진 촬영은 불가능합니다. 이걸 좀 규정상 그래요. 그냥, 그냥 본인만 그냥 확인하시는 거예요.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예, 이 부분이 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씨비티 시험으로 진행된다라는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이러한 어떤 대비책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이거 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뭐 제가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어, 이십사 년도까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법안 개정에 따라 어, 문제 개편이 될 예정인 종목들을 발표를 한 문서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번 동영상에서 좀 짚고 넘어갈게요. 음, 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앞으로 여유롭게 준비하실 시간 없어요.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도 그렇습니다. 예, 느긋하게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피비티 방식인 이 오엠알 카드 방식을 폐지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전면 씨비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제가 설명드릴게요. 여기다가 제가 그 피디에프 문서 다운받은 걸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도록 하죠. 이시 범 여기에 아마 그 내용이 있을 건데, 음, 이게 아닌가요? 좀 보도록 하죠. 여기서 얘로 찾느니, 아이씨, 그냥 저 큐넷 사이트 들어가서 찾아야겠다. 여기서 제가 공지사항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국가기술자격법. 네, 국가기술자격법 시행규칙에 따른, 개정에 따른, 네, 변경사항 여기 있습니다. 이 공지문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공개 문제가 안 쌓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필요한 자격증을 빨리 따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서둘르셔야 돼요. 이제 앞으로 문제, 이 과목 개편되기 전에. 이미 이십이 년도 거는 개편이 됐으니까 뭐 넘어간다 치더라도, 어, 이 신설되는 자격증도 있죠. 얘네들은, 어, 이제 이 기능장은 뭐 물론 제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산업기사 기사의 경우에는 얘네들은 이제 공개 문제가 없겠죠. 앞으로 계속 씨비티로 가니까요. 자, 이십사 년도 종목도 해당됩니다. 일반 기계기사, 그 다음에 기계설계기사, 예, 기능사는 이미 다 씨비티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임산가공산업기사. 근데 얘네도 통합되는구나. 통합되는 것들도 좀 참고하세요. 씨비티 앞으로 준비하실 때 그러면은 이 두 개 종목을 같이 공부해야 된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격 종목 폐지네요. 두 개는 폐지되니까 없어지고. 자, 스포츠 경영관리사 필기 과목 개편되죠? 이거 준비하시는 분들 앞으로 이제 씨비티에 저 공개 문제 그 더 이상 안 올라오니까, 예, 그 빨리빨리 지금 바뀌기 전에 이십삼 년도까지 취득하셔야 됩니다. 방수산업기사도 똑같아요. 이거 준비하시는 분들 필기 실기 과목, 과목 이십사 년도에 개편되기 전까지 빠르게 빠르게 해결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밑에 종목들도 더 있습니다. 필기나 실기 개편이라고 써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기사 종목, 산업기사 종목에 해당되시는 분들 빨리빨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십사 년도에 개편되고 나면은 공개 문제 없어요. 뭐 물론 출판사에서 문제 수집을 어떻게든 해가지고 복원 자료를 만들긴 하겠지만, 그거를 또 자료 입수를 하려면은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돈이 많이 더 들어가겠죠. 당연히. 예, 뒤늦게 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 미리미리 빨리 준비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개편 예정인 종목들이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법령에 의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바꿀 예정이라는 거를 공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씨비티 시험 진행되는 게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꼭 장점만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시험 공부하는데 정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해서 참고하시고요. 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정보처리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이 동영상 꼭 보시고 이런 뻘짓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앞전에 일 회차, 이 회차 보셨던 분들이 제가 올렸던 영상을 보시고 다행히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아, 시험 보러 가기 삼 일 전에 문제 바뀐 거를 알았어요. 어, 뭐 시험 보러 가기 뭐 하루 전에 문제가 개편된 걸 알고 막 부랴부랴 벼락치기 하고 있어요. 막 이런 댓글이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앞으로 시험 보실 분들한테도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검색을 생활화합시다. 저는 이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검색을 습관화해야 됩니다. 네, 이런 걸 안 하시게 되면 이제 앞으로 나는 이런 이런 뻘짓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답니다. <laughs> 있단 얘기죠. 네, 뻘짓 하시면 안 되니까 좀 이 제가 올린 동영상이라도 잘 참고하셔서 아, 이게 앞으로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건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험 공부 열심히 잘 하셔서 꼭 삼 회차 필기시험, 기사 필기시험 보시는 분들 또는 산업기사 보시는 분들 원하는 가까운 장소 예약 꼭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어, 좋은 점수로 합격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어, 저는 말씀드리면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